지금 좀 두 개 시킨 걸 후회하고 있어요. 차라리 이번에는 댓글에서 추천받아서 <laughs> 제빵 인턴이라는 데서 주문해봤어요. 오, 파운드가 꽤 묵직한데? 녹차 브라우니는 배송비 무료 맞춘다고 두 개 있고요. 그래서 크럼블 2종이랑 파운드 3종이랑 브라우니 2종 이렇게입니다. 오늘은 제빵 인턴의 녹차 모카 크럼블입니다. 위에 초코칩들이 있고요. 크럼블은 조금 모카 맛이 나고 단단한 편이에요. 중간에는 생각보다 단단한데? 이게 거의 아이고, 부드럽진 않고 꾸덕한 브라우니예요. 비건빵의 느낌이 안 나서 잠깐 제가 비건 베이커리를 시킨 게 맞나 하고 의심해봤어요. 되게 괜찮아요. 녹차 맛은 아주 진하진 않은데 베스킨의 그린티 아이스크림 그 맛이에요. 친숙한 당도랑 진하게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괜찮네요. 오늘은 제빵 인턴의 단호박 인절미 크럼블입니다. 되게 크럼블 되게 동글동글한데요. 단호박의 그 달짝지근한 맛이 좀 나고요. 그리고 좀 단단한 편? 중간에서 콩가루 맛이 확 나네요. 콩가루 맛이 강해서 좋은데 왠지 모르게 빙수가 생각나요. 밑에는 바삭은 아니고 크럼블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이거 괜찮네요. 전체를 다 같이 먹으니까 단호박 맛은 묻히고 인절미 맛이 강해요. 이건 뭐지? 역시 인절미 맛에 묻히네요. 근데 이 콩가루 맛이 좋아서 저는 괜찮아요. 중간에는 어제처럼 좀 꾸덕한 질감.
이런 꾸덕꾸덕한 끝에 스트로이젤이 단단하니까 그런 씹는 맛이 있네요. 아무튼 이거 맛도 마음에 들고 케이크 부분의 질감도 마음에 들고 크럼블이 단단한 것도 괜찮네요. 저는 제빵 인턴에서 다시 못 먹어본 게 나왔길래 몇 가지 사봤어요. 오늘은 제빵 인턴의 뽀또콘 크럼블입니다. 옥수수 맛이 그렇게 나진 않고요. 좀 단단하네요. 진짜 황채주 가루로 가득 찬 맛. 크럼블은 보시다시피 좀 흩어지는 편. 치즈 부분은 확실히 뽀또 맛인데 그냥 먹으면 뽀또가 생각나는 맛은 아니고요. 좀 색달라요. 황치즈 케이크 같은 게 잘 없으니까 이게 <laughs> 좀 애매한데 맛있긴 한데 너무 치즈만 뭉쳐져 있으니까 좀 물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느낌? 치즈는 요 정도? 밑에 이게 비스퀴인가? 비스퀴에도 황치즈 가루가 들어갔네요. 물릴 것 같으면서도 황치즈 필링을 먹을 때 순간순간 맛있다는 기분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건 괜찮은 걸로. 오늘은 제빵 인턴의 흑임자 오레오 크럼블입니다. 흑임자 크럼블. 되게 연한 색인 거에 비해서는 흑임자 맛이 제대로 나고 있고요. 씹을 때 좀 꾸덕한 느낌. 안에는 확 오레오 맛이라고 느껴지진 않고 좀 아는 맛인데 이 정도? 전 그래서 괜찮아요. 안에 떡 같은 게 씹히는데? 여기 이런 부분이 좀 떡인 것 같아요. 스트로이젤은 이렇게 잘 뭉쳐져 있고 바삭한 타입? 그런 건 딱 마음에 들어요.
중간에 필링은 무스보다는 단단하고 브라우니보다는 조금 부드러운 그 정도예요. 흑임자랑 오레오가 되게 잘 어울리네요. 근데 저는 떡은 살짝 에러 같아요. 그냥 없이가 충분했어. 흑임자는 조금 더 진했어도 좋을 것 같고, 전체적인 식감은 다 좋은데 맛에서는 조금 아쉬운 면도 있고요. 되게 잔잔하게 잘 어울리는데 좀 와 맛있다 이런 느낌은 없어서 요거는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다 정도? 근데 또 흑임자를 먹으니까 고소해서 나쁘지 않다와 괜찮다의 중간점으로 하죠. 오늘은 제빵 인턴의 말차 브라우니입니다. 꾸덕하고 엄청 자를 땐 꾸덕했는데 먹어보니까 좀 빵 느낌이 강해요. 지금 좀 두 개 시킨 걸 후회하고 있어요. 차라리 크럼블 중 하나를 더 시키고 2,000원 더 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근데 맛이 없진 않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류의 브라우니는 아니에요. 술빵 식감. 뭔가 술빵 같은 느낌이면서도 그보다는 좀 더 무거운, 묵직한, 꽉 차있는 식감? 술빵은 되게 말랑말랑하고 가볍고 안에가 공기 반, 쌀가루 반? 뭐 그런 느낌이라면 이건 좀 그래도 사이사이가 가득 찬 느낌이에요. 말차 맛이 그렇게 진하지 않고 한 반 정도? 크럼블보다도 연한 느낌이에요. 먹다 보니까 가볍게 술술 들어가는 게 또 나름 매력적이긴 하네요. 이번에는 제빵 인턴의 카카넛 브라우니입니다. 이것도 소리는 되게 꾸덕한데요. 식감도 녹차보다는 훨씬 꾸덕해요. 괜찮은데요. 다크 초콜릿의 쌉싸름한 맛, 아주 막 생초코 브라우니나 뚜레쥬르 정도는 아니지만 슈퍼 브라우니보다는 훨씬 꾸덕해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네요. 괜찮아요. 코코넛 플레이크는 크게 무슨 역할을 하는 것 같진 않아요. 그냥 씹히는 맛이 있다 정도? 근데 견과류처럼 그런 식감은 아니니까 뭐 굳이? 그냥 뭐 있어서 나쁘단 건 아니고요. 맛을 조금 살짝 더해주는 정도? 전체적으로 살짝 꾸덕하면서 촉촉하게 괜찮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